시리즈 첫 동양인 제다이, 이정재다이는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유월 오일 애콜라이트가 공개되었습니다. 작년에 호평받은 아소카 이후 공개된 작품인데요. 시리즈 최초 동양인 제다이의 등장을 예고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그냥 동양인도 아니고 한국인이 나오는데 이 화제작을 놓칠 수 없죠. 애콜라이트는 궁금한데 스타워즈가 낯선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애콜라이트 시청 전에 봐야 할 스타워즈 가이드입니다. 첫 번째, 스타워즈란? 스타워즈는 은하를 배경으로 활약하는 제다이와 그들의 숙적 시스의 이야기를 담은 스페이스 오페라입니다. 오리지널 삼 부작 사 편, 오 편, 육 편, 프리퀄 삼 부작 일 편, 이 편, 삼 편, 그리고 시퀄 삼 부작 칠 편, 팔 편, 구 편으로 시리즈를 구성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스핀오프 두 작품까지 더하면 총 열한 편의 영화가 개봉되었습니다. 일 편부터 구 편까지 순서대로 개봉된 게 아니라 사 편부터 육 편, 일 편부터 삼 편, 그리고 칠 편부터 구 편 순으로 다소 독특하게 넘버링되어 개봉했는데요. 이는 감독 조지 루카스가 원래는 사 편 한 편만을 제작하려 했기 때문이라네요. 두 번째, 스타워즈의 인기는? 우주 이야기가 약세인 동양, 특히 한국에서는 스타워즈의 인기를 체감하기가 쉽지 않습니다만 서양, 특히 미국에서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영화가 개봉될 때마다 결근과 결석으로 미국 전역이 몸살을 앓았고요. 프랜차이즈 출시가 사십 년이 넘은 지금까지도 매출 스코어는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고 하죠. 그 크기는 이십일 세기의 가장 성공한 프랜차이즈 엠씨유와도 견줄만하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이민자가 모여 나라를 만든 탓에 별다른 창세 신화가 없는 미국에서는 스타워즈가 그에 걸맞는 위치와 지위를 가진다고 하니 미국에서의 스타워즈 인기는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죠. 세 번째, 알고 있어야 하는 개념들. 그렇다면 이렇게 대단한 스타워즈, 시청 전에 알아야 할 필수 개념은 뭐가 있을까요? 일. 공화국과 제국. 스타워즈의 배경이 되는 은하에는 다양한 종족과 인종이 살아갑니다. 그들은 다양한 나라에 소속되어 활동하는데요. 은하공화국은 그 나라들이 뭉쳐서 활동하는 일종의 국가연합이죠. 평화로웠던 은하는 팰퍼틴의 등장으로 깨집니다. 그가 전도 유망한 제다이 아나킨 스카이워커를 타락시켜 시리즈 최고 악당 다스베이더로 만드는데요. 최고의 무력을 손에 얻은 팰퍼틴은 결국 공화국을 전복시키고 은하제국을 세워 스스로를 황제로 추대하게 됩니다. 이후 제다이는 명맥이 끊기게 되지만 최후의 제다이 루크 스카이워커와 공주 레아 오르가나 그리고 한솔로의 활약으로 제국은 와해되고 다시 신공화국이 세워지게 되죠. 이. 제다이와 시스. 제다이는 공화국을 수호했던 학자이자 무력 조직인데요. 스타워즈 시리즈는 이 제다이를 중심으로 진행되죠. 일단 주인공 모두가 제다이이기 때문인데요. 시스는 제다이의 오랜 숙적으로 제다이가 포스의 밝은 면에 집중해서 수련한다면 시스는 반대로 어두운 면에 집중하여 숭상합니다. 포스는 제대로 된 정의가 어렵지만 스타워즈 세계관 속 미지의 힘이라 생각하면 편합니다. 두 집단 모두 공통적으로 포스를 사용하며 lightsaber 광선검으로 싸우는 게 특징이죠. 이 광선검은 제다이와 시스의 상징적인 무기이자 스타워즈를 대표하는 무기인데요. 이번 애콜라이트에도 등장할 예정이죠. 참고로 역대 나쁜 놈들은 모두 빨간색이었습니다. 네 번째, 애콜라이트는 어떤 드라마? 애콜라이트는 스카이워커 사가의 첫 시작, 에피소드 일 보이지 않는 위험의 배경보다 더 이전인 백 년 전 구공화국을 다루는데요. 은하계의 어두운 비밀과 포스의 어두운 면을 다루는 미스터리 서바이벌 호러 장르입니다. 제목인 애콜라이트는 제다이의 수련생 파다완과 같이 시스의 수련생을 뜻하는 의미라서 아마도 이 작품에서 공화국을 위협했던 시스가 과연 어떻게 나타났고 어떻게 은하를 어둠으로 물들였는지 기원과 배경이 다뤄지게 될 예정이죠. 제다이 마스터 솔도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한국인 배우 이정재가 맡으면서 시리즈 최초 동양인 제다이를 선보인 이번 작품은 새로운 스타워즈의 지평을 여는 건 물론 다양한 팬층을 확보하게 될 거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특히 스페이스 오페라의 무덤 한국에서도 이번 작품을 계기로 스타워즈 입문자가 더 늘 거라 예상되는데요. 다만 작품의 완성도와는 별개로 벌써 피씨에 대한 반감으로 수많은 커뮤니티에서는 이미 유감을 표하고 있긴 하지만요. 어쨌든 많은 이들의 기대와 우려를 받는 이정재다이 주연의 애콜라이트. 과연 어떤 비주얼로 어떤 스토리가 진행될까요?